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1장 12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오늘은 사무엘상 1장 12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많은 문제, 그 문제만 바라보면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지만 제대로 해결하지 못할 때가 우리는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아는 신앙을 가져야만 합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하나님을 믿는 이들이라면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자녀가 없는 한나라는 여인이 등장하고 있죠. 오늘 이 시간 한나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한나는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한나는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괴로운 마음을 쏟으며 간구하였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깊이, 더욱 깊이 기도하였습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 동안 기도했을 뿐 아니라 마음을 다한 기도를 올렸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한나는 당신의 기도가 반드시 응답받을 것을 믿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간절하고 진실한 기도를 한 한나를 보고 술 취한 여인으로 오해한 엘리가 한나에게 말합니다. 한나는 그래서 대답하죠. 그것은 오해이며 자신에게 어려운 문제가 있고 지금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깊이 기도하는 중이라고 엘리에게 설명합니다. 그러나 엘리 제사장은 한나에게 대답하죠.
엘리 제사장의 축복의 말을 들은 한나는 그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괴로운 현실은 아직 바뀌지 않았지만 그녀는 하나님께 깊이 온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였고 이제 한나의 얼굴에 근심빛이 사라졌고 더 이상 슬퍼하지도 근심하지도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 어려움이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해결되지 않는 오랜 문제가 있습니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하나님께 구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깊이 그 마음을 토로하고 기도한 한나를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셨습니다. 그녀의 태가 열렸고 그녀는 아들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믿으며 나의 어려운 상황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써 모든 간구가 응답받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있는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주님 주시는 참 평안과 자유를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